안녕하세요. 마더텅 수능 수학 강의의 우수종입니다. 우리 지금 같이 풀어볼 문제는요, 이천이십일 년 사월 학평 미적 이십칠 번 문제를 한번 같이 풀어봅시다. 어이, 뭐야? y는 x sin x 있고요. 그때 중심이 요 삼 차, 그 삼각함수 위에 있대요. 삼각, 삼각함수 아니, 뭐 초월함수 위에 있다고 돼 있습니다. 그 p의 좌표는 t, sin t다, t sin t다 라고 나와 있죠. 문제 다 나와 있습니다. 점 q의 x좌표를 에프티라고 할 때 limit t가 영으로 갈 때 우극한 t 세제곱분의 에프티를 구하시오 라고 돼 있죠. 그러니까 지금 우리 뭘 찾아야 되냐면 요 q의 x좌표를 찾아야 돼요. 하... 혹시나 연방을 한다는 그런 이상한 생각은 절대 하시면 안 될 거고, 그럼 어떻게 찾을 거냐. 그럼 일단 기본적인 세팅을 한번 해보자고요. 어떤 세팅을 해야 되냐면 원이 등장했어. y축과 접하는 원 나왔어요. 중심 찍고요. 접선 나오면 반지름 찍고요. 구십 도 체크하라고 했습니다. 요 길이가 반지름 아닙니까? 근데 이 길이 알아요? 몰라요? 알고 있어요. 얼마? t겠죠. 그래서 어떻게 나온 거예요? 아, 얘 x좌표가 t잖아. 그럼 얘도 t가 되겠죠. t. 그리고 요 y좌표 알죠? 요 높이. 얘는 뭐가 돼요? t sin t가 된다라는 거 어렵지 않게 할 수 있겠네요. 그럼 우리한테 찾으라는 건, 아, 이 원이랑 내가 이 선을 그었어. 선을 그었을 때 이 원과의 교점을 찾으라는 건데, 얘를 진짜로 연방을 해서 구한다는 그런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. 원이랑 직선의 교점은 웬만하면 안 찾아. 원을 연방해서 구하는 거는 진짜 생각할 거 다 생각하고 마지막에 하셔야지 처음부터 그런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. 그럼 어떻게 할 건데요? 이렇게 할 거야. 잘 봐. 샨, 샨, 샤란. 직각삼각형 아니야? 끝난 거 보여요? 끝났어요. 선생님이 이렇게 갈 겁니다. 짜라란. 직각삼각형 하나 만들고 구십 도고 요렇게 있는 거 아니야? 우리가 찾아야 될 건 요 녀석의 x좌표야. 한마디로요, 요 길이만 찾으면 돼. 이 길이가 에프티거든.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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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크게 그린 거야. 요렇게. 얘 길이만 찾으면 됩니다. 그럼 아는 거 한번 써보니까 여기에 길이는 t가 되는 거 알 수 있을 거고요. 여기에 길이는 t sin t가 되는 거 알 수가 있겠죠. 따라왔나요? 자, 그러면 우리가 얘네 두 개는 닮음인 거 알 수 있을 거고, 어떻게 하면 되냐면 잘 봐. t, t sin t잖아. 얘가 t일 때 얘가 t sin t라는 거는 어떻게? 여기에다가 밑변에다가 sin t만 곱하면 된다라는 거거든. 뭐 그렇게 닮음비로 가셔도 되고, 뭐 닮음 세울 방법은 많겠죠. 자, 그러면 우리가 요 조그만 삼각형 중에서 뭐 당연히 얘는 모를 거고, 얘, 얘 둘 중에 하나의 길이만 안다라면, 하나라도 안다라면 닮음비 세울 수 있는 거 아닙니까? 그럼 어떻게 세울 거냐? 다시 얘로 가자고. 여러분, 요 길이 알죠? 얘 길이 뭐야? 얘 길이 반지름 t잖아. 그럼 요 길이 못 구해요? 구할 수 있거든요. 여기서도 구할 수 있잖아. 뭐 하면 되니까? 고라스 고라스. 피타고라스 때리면 되니까. 그래서 요 길이 먼저 한번 찾아본다면 얘제곱 더하기 얘제곱에 루트 씌우면 되는 거니까 루트 t제곱 더하기 t제곱 사인 제곱 t라고 표현할 수 있을 거고요. t제곱 t제곱 똑같이 있으니까 t제곱 묶으면 t로 나오겠죠. 원래는 절대값을 씌워야 돼요, 여러분. 근데 영으로 갈 때 무슨 극한? 우극한이니까 양수의 성분이 될 거고 요 길이는 t 루트 일 플러스 사인 t다 라고 표현할 수 있겠네요. 그때 여기의 길이가 얼마야? 여기의 길이가 일이잖아. 아, t잖아, t. 그러면 얘 빗변의 길이 구할 수 있어요, 없어요? 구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닮은 비 세울 수 있는 거야, 없는 거야? 닮은 비 세울 수 있겠죠. 얘를 에프티라고 잡읍시다. 자, 그럼 닮은 비 세울게요. 전체에 해당하는 빗변 누가 되겠죠? T 루트 일 플러스 사인, 왜 사인 t냐? 사인 제곱 t지. 사인 제곱 t. 네. 우리는 에프티, 밑변에 해당하는 t라고 쓰셔야 되겠죠. t는 어? 근데 똑같이 티티 있으니까 계산 힘들어지겠죠? 약분까지 해놓을게요. 약분까지 이렇게 해서 여기 일이라고 쓰겠습니다. 이게 전체에서 t 약분한 거예요. 자, 그때 빨간색 부분은 뭐였냐면 t 루트 일 플러스 사인 제곱 t에서 t를 뺀 것이. 요거 대 에프티. 이렇게. 그럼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을 같다라고 하니까 루트 일 플러스 사인 제곱 t 에프티는 t 묶어놓을게. 루트 일 플러스 사인 제곱 t 마이너스 일이다 라고 나타낼 수 있겠네요. 어, 힘들다. 에프티는 루트 일 플러스 사인 제곱 t 분의 어, t 루트 일 플러스 사인 제곱 t 마이너스 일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네요. 자, 문제에서 구하라는 거 볼게요. t가 영으로 갈 때 우극한 t세제곱분의 에프티거든? 그럼 여기에 그냥 바로 쓸까? t세제곱. 여기에 바로 t세제곱 갖다 써주면 될 거고요. limit t가 얼마로 갈 때? 영으로 갈 때. 여기도 limit 이렇게 붙어 있겠네요. 자, 그럼 이제 계산 한번 해봅시다. 계산 때리면요. 요 t랑 요 t랑 약분돼서 제곱이 되는 거 알 수 있을 거고요. 뭐 지금 이 상태 그대로 계산하면요. 이 분자 부분이 얼마가 돼요? 어휴, 계산 힘들어져요. 그쵸? 계산 힘들어지니까 어, 그냥 합시다. 어, 지금 당장 요 마이너스 일 때문에 안 되죠? 그러니까 뭐 할 거야? 유리화 때리자고. limit t가 영으로 갈 때 우극한 t제곱에 일 플러스 사인 제곱 t 곱하기 루트 일 플러스 사인 제곱 t 플러스 일 분의 어떻게 돼요? 얘 제곱 얘 제곱 빼버리니까 사인 제곱 t라고 나타낼 수 있겠죠. 그럼 끝났네. 샤라란. 요거 계산하면 얼마입니까? 요거 계산하면 일이 될 거고요. 얘 계산 못하는 거예요. 계산할 수 있는 값들이죠. 왜냐면 사인 영은 얼마니까? 영이니까 얘는 얼마가 되겠어? 분자부는 일이니까 볼 필요 없을 거고. 얘 영이죠? 일이고요. 영이죠? 일입니다. 일 더하기 일이니까 얼마? 이분의 일이 되는 거 파악할 수 있겠네요. 이건 뭐 그냥 삼각함수 극한이죠. 극한 파트. t분의 sin t는 영이다. t가 영으로 갈 때, limit t가 영으로 갈 때 t분의 sin t는 일이다. 저 미안해. 어, 왜 이래? t분의 sin t는 일이다 라는 거고, 그냥 사인이 극한값은 영이다 라는 거 통해서 이분의 일 했습니까? 그냥 사실 뭐 얘는 중요한 게 아니죠. 여기까지 했는데 못한 사람은 없을 거예요. 기본은 했으니까. 중요한 건 이 에프티를 어떻게 찾느냐는 거고, 이 에프티의 길을 어떻게 찾을 거냐라는 거고, 어디에 얽매이면 안 된다고? 요 원 막 직선 긋고 그때 원과의 교점, 거기에 얽매이기 시작하면 이 문제는 진짜 극악의 난이도로 변합니다. 여러분들. 교점 웬만하면 찾지 않는다라는 거. 애초에 선생님은 애초에 그 생각 자체를 안 하기 때문에 좀 더 쉽게 가는 거야. 원과의 교점은 진짜 웬만해서는 안 찾습니다. 깔끔하게 나온다는 보장이 거의 없거든. 그래서 여러분들, 아, 요 문제 적당한 난이도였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적당하게 겁이 많은 학생들 걸러내는, 걸러내는 문제 같으니까 꼭 한번 다시 풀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